안녕하세요, 샤키예요. 음, 어, 이거 깜빡하고 여기 뭘 할지 생각을 아직 안 했어요. 우선 가마판을 설치하고요. 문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뭐랄까, 아, 아 전편에서 아 스마트 무빙 드디어 제가 모드를 다시 깔았어. 우선 여기 음악실이고, 아, 생각을 해보자. 뭐랄까. 재미없다. 음, 과학실. 네, 과학실이야. 어. 돌 반블럭 하고 이렇게 탁자를 만들고, 음, 그리고 뭐냐, 음, 이제, 이제 이것은 두 개의 모듬의 전쟁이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책상 하나 더 만들고, 모듬은 두 개. 조심. 자, 됐고. 그리고 호-, 여기서 우선 손 좀 씻고 시작해야 돼. 무조건 씻고 손은 반블럭이 내가 왜 넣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손 씻고, 그 다음은 음, 가마솥, 실험용품, 이건 그리고 용암 안 들어가네? 몰라. 이렇게 하고, 그러면 여기도 실험용품은 갖다 줘야지. 이렇게 하고 실험상 깔때기 이렇게 큐. 그리고 상자가 어딨지? 이, 이거는 이쪽으로. 아이고. 그리고 상자를 두고 이렇게 하면 과학용품 준비가 되는 거야. 아마. 여기도 상자, 여기도 상자, 그리고 선생님 상자. 어. 이렇게. 그리고 의자만 만들면 선생님 탁자 완성. 어, 철블럭. 음, 됐다. 자, 여기도 이렇게. 아, 맞다. 저쪽에 이렇게 의자를 안 놨네. 여기도 발광석 설치. 오마이, 깜짝이야.
아, 맞다. 아까 놀면서. 그리고 선생님 식탁도 이렇게 한 상태로 하면 안 보일라나? 뭔가 밝아 보이겠지? 그 다음 이제 천장. 어? 많이 봐주세요, 제 거. 그리고 구독도 해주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 친구 엘지박스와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스에스 이렇게 세 번이에요. 그리고 이런 두 명, 두 님, 두 명이 저희 친구인데 그 사람 것, 에, 걔들 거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음, 안 해주시려면 안 해주셔도 되고요. 자, 학교 천장. 어, 다음에 우리가 곧 하, 뭐, 만나서 워터파크를 하-, 만들려고 하는데요. 우리 세 명이 만나서 친구. 어, 뭐야? 뭔가 걸렸는데. 어두워진다. 잠시만요. 타임 세트 됐다. 어, 생각보다 많이 만들었다. 칠 편 만에. 음, 칠 편. 어, 안이 밝은지 확인해야지. 발광석 설치. 아이고. 또 됐다.
아니야, 더 밝아야 돼. 학생 자리는 실험을 해야 돼서 잘못하면 안 되니까. 됐다. 일 층은 완성했고, 어, 화장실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검은 양털 내가 왜 넣지? 엄마야. 음, 여기까지만 하자. 그러면 이거 몇 칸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럼 일곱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 남자 화장실로 하고, 파란색과 분홍색, 파란색과 분홍색하고, 발판을 해야겠지. 이거는 돌로 하고, 발판은 역시 돌이지. 오, 용량이 생각보다 많이 갔네. 지금 백칠십이나 됐어. 백칠십. 응. 저번에 너무 많이 찍어서 용량이 제 휴대폰보다 훨씬 넘었거든요. 일, 일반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근데 됐어. 운이 좋았어요. 자, 여기 벽만 만들고 우선은 이 실편 끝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됐네. 그럼 이것을 칠 편만 끝내게요. 어, 왜, 어우, 잠시만, 카메라에 손이 왜 안 닿아. 어.